안녕하세요, 이티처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일조권 사선 제한입니다. 부동산 기초공부 중 하나로서 일조권이 건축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조권 사선 제한의 정의 그리고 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일조권 사선 제한의 정의입니다. 길을 걷다가 보면 다음과 같은 건축물을 보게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일 층에는 주차장이 있고 사에서 오 층 정도 높이의 건축물이 희한하게도 어느 층수에 도달하면 갑자기 면적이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건축물들이 바로 일조권 사선 제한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조권이란 무엇이며 건축법에는 어떻게 정의되고 있을까요? 일조권의 사전적 의미는 태양광선을 확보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즉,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주는 일조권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축법에는 위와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건축법 제육십일 조 제일 항에 따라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 안에서 건축하는 건축물의 높이는 일조 등의 확보를 위하여 정북 방향의 인접 대지 경계선으로부터의 거리에 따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높이 이하로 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표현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우리가 거주하고 있는 도시지역은 크게 세 가지 지역으로 분류됩니다. 사람이 주거하기 위한 환경인 주거지역과 상가들이 들어서는 상업지역, 그리고 공장들이 들어서는 공업지역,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주거지역은 대표적으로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으로 나뉩니다. 전용 주거지역은 단독주택, 일반 주거지역은 빌라나 아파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일조권은 주거지역에 적용되는 제한 규정입니다. 그렇다면 대지경계선과 정북방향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말 그대로 대지경계선은 다른 사람의 땅과 내 땅의 경계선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이 정북방향입니다. 정북방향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북반구에 위치한 나라들의 경우 남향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남쪽 방향에서 햇빛이 많이 들기 때문이죠. 햇빛이 많이 들게 되면 난방비가 적게 들고 습기가 차지 않아 위생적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일조권이 삶의 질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죠.
만약 다른 사람의 땅에 건물이 있고 내 땅에 새로운 건축물을 지으려고 할 때 내 땅에 지어질 건물을 기준으로 이쪽이 북쪽, 이쪽이 남쪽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내 건물의 북쪽, 다시 말하면 정북 방향에 건물이 있다는 얘기가 되죠. 만약 모든 것을 무시하고 내 땅에 건물을 짓게 되면 다른 사람 땅에 있는 건물은 일조권의 피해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조권 사선 제한을 통해 일조권을 보호받는 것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조권 사선 제한의 경우 높이 구 미터의 건물까지는 대지 경계선에서 일 점 오 미터만 이격, 즉 띄우면 되지만 구 미터를 넘어가게 되면 각 층 높이의 이분의 일만큼 대지 경계선에서 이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한 층의 높이를 삼 미터로 가정하고 총 삼 층의 건축물을 짓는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대지 경계선에서 일 점 오 미터를 띄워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한 층의 높이가 삼 미터인 삼 층짜리 건물을 지었다고 했을 때 건축물의 높이가 총 구 미터가 되기 때문에 일조권 사선 제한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층을 더 올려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구 미터를 넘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대지 경계선에서 총 높이의 이분의 일만큼 이격한 상태로 층수를 올려야 합니다. 계산하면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즉 육 미터가 됩니다. 육 미터를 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이격하면 사 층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한 층 더 올려볼까요? 그렇다면 건물의 총 높이는 십오 미터, 이분의 일을 하면 칠 점 오 미터가 됩니다. 일조권 사선 제한을 적용하여 건축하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정북 방향에 건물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일조권 사선 제한에 해당되어 평수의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북쪽에 도로가 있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만약 내 땅의 북쪽에 육 미터짜리 도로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삼 미터까지는 북쪽에 건물이 있을 때와 그 기준이 동일합니다. 인접대지 경계선에서 일 점 오 미터를 이격하고 삼 미터짜리 건물을 삼 층까지 제한 없이 건설하였습니다. 만약 여기서 한 층을 더 짓게 된다면 건물처럼 대지 경계선을 기준으로 이격하는 것이 아니라 도로의 반대편 끝선 또는 도로의 중심선이 이격 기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다세대 주택의 경우 도로 중심선이 그 기준이 되는데요. 도로 중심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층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로 중심선에서 육 미터를 이격한 거리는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층을 올려봅니다. 벌써 방금 전의 상황과 비교가 되죠. 한 층을 더 올렸을 때 역시 차이가 납니다. 이것이 북쪽에 도로가 있는 땅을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일조권 사선 제한이 갖고 있는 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수익률의 감소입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건물을 이렇게 지어야 하다 보니 건물을 건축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분양할 수 있는 평수가 줄어들게 되어 수익률의 감소로 이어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두 번째는 불법 건축물의 증가입니다. 일조권 사선 제한 규정으로 인하여 건축선을 후퇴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베란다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생긴 베란다에 샌드위치 판넬을 이용하여 창과 벽을 내고 지붕까지 설치를 하여 사용하는 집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엄연히 건축법에 위반되는 불법 증축 사례입니다. 그로 인하여 이행강제금을 내게 되거나 원상복귀를 해야 하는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일조권 사선 제한 규정이 완화될 수 있다는 발표가 있었지만 주차장 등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사실상 완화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건축업계의 숙원이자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꼭 필요한 일조권 사선 제한 규정이 새로운 건축시대에 발맞춰 좋은 합의점을 찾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